담낭 주변에는 간, 십이지장, 그리고 매우 중요한 총담관 등 다른 장기들이 밀접하게 위치해 있어 수술 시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중요한 구조물들을 더욱 선명하게 확인하고 안전하게 박리 및 결찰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중 주변 장기 손상이나 담즙 누출 같은 합병증의 위험을 더욱 낮출 수 있습니다.
위암 수술을 위한 로봇 수술은 확대된 3차원 입체 시야와 사람 손목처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로봇 팔로 더욱더 정확하고 미세하게 수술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장점으로 인해 환자분들의 회복도 비교적 빠르기 때문에 수술 후 식사 시작 시기를 앞당길 수 있는 가능성이 비교적 높고 따라서 일상생활로 빠르게 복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폐 주변에는 심장에서 직접 연결된 주요 혈관이 밀집해 있고 해부학적으로도 매우 복잡한 구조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영역을 다루는 로봇 수술은 탁월한 유용성을 발휘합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로봇을 이용한 폐암 수술의 평균 입원 기간은 기존 흉강경 수술보다 약 2일 정도 짧은 것으로 나타났으며, 특히 고위험군 환자에서는 개흉 수술과 비교하여 합병증 발생률이 무려 60%가량 낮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직장은 골반강 깊숙한 곳에 위치하고 항문과 매우 가까워 수술 시 시야 확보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로봇 수술은 최대 10배까지 확대되는 3D 입체 영상으로 정밀하고 정확한 수술이 가능해 배뇨 배변 신경이나 성기능 신경의 손상의 가능성을 줄이고 항문을 보존할 확률도 높여줍니다. 이는 환자의 삶의 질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